호주에 사는 유튜버 호주님한테 초대받아서 왔어요.
먹으면 그럼 그 연탄 알지?
아,
연탄이 진짜 맛있어.
아, 되게 잘 된다. 어, 맛있겠다.
아니야 진짜 뼈 부러져 할머니.
짠.
짠!
이 음료수.
아시지?
아 기가 막히구만.
아
나 성경에서 성경에 다니고 싶어, 차라리.
고기 주세요.
나는 무교거든. 나는
아, 색깔 진짜 좋다. 노릇노릇.
어, 화요일 날 가자 진짜. 미쳤다 미친다 미치겠다 이런 게 미친다 진짜.
미친다, 미쳤다.
찐 미쳤다 찐 미쳤어.
아, 미쳤다, 미쳤다. 아, 제대로네, 오늘.
이게 뭔가요?
아, 미친다 미친다 오늘 미친다.
이거는 이제 바베큐 하려고 바베큐.
어 뭐?
뭐 했을 거 아니야, 근데.
근데 난 근데 그거야. 이거야 그래. 그러니까 우리는
음, 지금 자르면 안 돼. 레스팅 좀 해줘야 돼.
돼, 이거 그러면 이거 해. 이거 너무 더러워.
육즙 여기서 안 나오지.
틀려 먹었다, 이 영상은. <laughs> 이 영상. 그래서 큰 그림이었다.
음.
차 이따 얘기해. 안아줘 이랬어. 도라인가?
음. I'm so sorry.
I'm so sorry but I love you.
거짓말.
아 네.
I'm so sorry.
누구야?
뭘 봐?
But I love you.
박시연 누구야? 박시연.
어?
박시연 누구야? 이거 박시연 누구냐고?
친구라고.
쌤 미안한데 타임.
너 친구 없잖아.
타임.
아니, 뭐 내 친구네 뭘, 뭘 봐,
타임.
뭘 왜?
왜.
남자들은 다 이렇게 안 보여줘.
왜?
아니,
근데 왜 안 보여줘?
뭐 왜 화내?
그게 당당하면 보여줄 수 있잖아.
어.
아니, 그건 개인 사생활이잖아, 개인
아니 줘봐.
그 프라이버시, 프라이버시.
사생활. 프라이버시인데 왜 그걸 왜 봐?
근데 나는 보여줄 수 있는데.
얘도 안 보여줘.
나는
그냥 보여줄게. 보여줘봐 그럼.
음.
아니 왜 안 보여줘 근데?
어디 왜 보냐고, 그거를. 친구, 친구.
아, 그리고 친구인데 왜 안 보여주냐고 내 욕했어?
이런 느낌이구나.
아니? 그냥 호, 그냥 호주에서 안, 만난 친구야.
내가 뭐야.
아 거짓말 치지 마 내놔봐. 너 진짜 이렇게 말하니까 더 짜증나 지금 빨리 내놔봐.
그냥 호주에서 아는 여, 아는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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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 여자
근데 근데 아 그, 아 근데
아니 내 내용을 내가 바, 지금 봤어.
여자 뭘 봐.
빨리 줘봐.
하지 마.
어?
아니 안 싸워 진짜 안 싸워.
야, 왜, 왜 봐? 이걸 왜 봐?
궁금하니까. 근데 그게 이거야. 근데 우리는 근데 그거 이게 불륜인가 아닌가. 둘 중 하나만 알면 돼.
야, 결혼했어. 내가 뭐, 뭔데?
불륜이면 바이, 불륜 바이. 아니면은 나도 내 나도 막 그냥 그래 그런가 그런 걸 수도 있겠다. 근데 약간 그 대화 내용이 우리 대화 내용이 막
쟤는 뭔데?
내가 지금 보려고 뭔지.
어 너 보러 한- 너 보러 한번 가볼까? 막 이런 이런 내용이면 바이. 난 나도 그냥 바이야.
<laughs> 저렇게 해맑게 봐야 한다고?
어 왜냐면 우리도 인- 우리 인생 가야지 그러면은 아얘
바이 이렇게 하는 거야?
아,
바이. 어, 나도 내 인생 가야지. 난 약간 그런
아, 아, 뭐 그게 뭐라고? 보러 가, 보러 갈까? 뭐, 이런- 보, 볼까?
어 막 너 어 어 그 남자가 어, 나 너 이제 보러
이런 게 있으면은?
아, 보러 갈 거
그래, 그니까
갈까?
없어.
나도 뭔지 보겠다고.
어 너 어디 있어?
아니,
내가 걸로 갈까? 이런 느낌이 있어. 바이.
보러 보러 갈 거 없어.
아니, 너 근데 그냥 내가 봐도 뭐라 안 했잖아. 왜 갑자기 난리쳐?
알았어요.
아 그래?
너, 아니야?
응.
아니야?
너 그렇게 해봐.
오버하지 마 좀.
너 이게 이 팀인 거야. 너 그렇게 해봐. 나도 그렇게 할게. 약간 이런 인이었어요.
아 오버야 지금 지금 오버하고 있어 지금.
근데 그건 아직 모르지.
어, 모르겠어, 그래, 지금.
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.
내가 왜?
이 오빠가 그냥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니까.
왜?
아니 근데 여자긴 여잔데 여자긴 여자야. 근데 시안이란 애가 있어.
어 누구야? 여기서
근데 여기서 그냥 알게 된 동생이야.
동생이야? 곧 동생이야?
동생이야. 동생이야.
근데 so what?
그냥 오빠 오빠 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
근데 근데 그 여자 어떻게 알았는데?
그냥 같이 일하면서 알게 된 상이야.
아니, 그니까 볼게. 지금 네가 아무것도 없으면 나 지금 보여주면 되잖아.
왜 보냐고 이거를 네가.
아니, 아는
와
아 왜 봐 네가.
동생이라며.
네가 보, 네 핸드폰 자체도 안 보여주면서.
보라니까? 봐.
나
야, 너, 야, 얘는, 내가 왜 지금 더 짜증나냐면은 얘는 내가 카톡만 해도 누구야 이러고 다 쳐다보고 엄청 뭐라고 해. 근데 갑자기 지가 이러니까 나는 겁나 어이가 없는 거지.
아
아니, 그러니까 빨리 내놔보라고.
어, 됐다고.
나 지금.
어차피 뭐 누굴 뭘 봐.
나도 좀 좋, 나도 좀 좋아.
어차피 뭐.
아니, 대화가 겁나 길던데 뭐.
뭘 길어 이렇게 보면 되지.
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지.
뭐 안 돼.
그래, 나 지금 겁나 어이가 없어.
불신, 불신, 불신.
아 그건 믿지 마 그러면 왜 믿어 그러면 나 믿어?
너 맨날 나한테 내가 막 뭐만 하면은 막 누구야? 누구야? 막 이 누구야?
그냥 믿어.
이렇게 하고서는.
근데 믿어. 근데 그러고 쌤도 세컨 만들면 되지.
너 떼거 만들 거야? 만들 거야?
아니, 아니, 없어.
떼거 있어?
누가 있냐.
저기 메디컬 체크 들어가 봐. 이 약간 있는 거 같은데.
아, 정말 없어.
저기 저기 세컨 있나요?
없어요. 진짜 없어서. 그냥 이렇게, 이렇게 할 거면 내가 만들고 싶어가지고. 여기도 이렇게 나가면은 막 내가 왜 보여줘? 이렇게 안 보여줄 거야. 이렇게 하면 나도 그냥 만들어야지 어떡해.
의심할 게 없지.
없지. 이 얼굴 보면 없지.
응, 오바야 무슨 너무
아, 진짜 짜증나. 빨리 지금 당장 여기 공식적인 자리에서 네가 아무것도 없으면 여기서 지금 보여줘.
와 쉣 그만하라고 왜 이렇게 오바야.
아니, 네가 네가 보여주면 끝나잖아. 이거 자꾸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런 거잖아, 지금.
아니야, 없어.
사생활이잖아. 왜 그걸 자꾸 뭐라 그래.
그래.
내가 아는 그건데.
아니, 내가 대충 봤는데 보고 싶어서 그래.
그만해. 뭘 대충 봐. 그럼 저기서 보던가.
그래, 일단, 일단 잠잘 때 보달라 그래. 그럼 오빠가 이거.
더 먹어, 술. 난 자다 이따가. 너는 대신에 비밀번호 바뀌거나 저 대화가 없어지거나 뭐 하면 너는 난리, 넌 진짜 끝이다.
비워봐. 뭐가 끝이야 또.
어, 무섭다.
진짜.
뭐가 무서워.
나도 이래?
왜냐면 진짜 공개해, 그러면.
풀어라. 허가 풀어라. 돈 가, 그냥 가끔씩은 풀어.
완벽한 타인 한번 찍자, 그럼 해놓 다 까자.
이게 내 건데?
내가 없어 나 카톡
이걸 보고 내가 기분이 안 나쁜 게 너는 맞다 생각하는 거지?
이게 뭐가 나쁜데? 난 잘 모르겠는데 이게 왜 나빠?
야, 전 여자친구 이름 얘기하고 뭐 얘기하면은 봐봐.
전 여자친구 이름이 어딨어 여기?
그냥 난 이게 싫다는 거야.
봐. 그럼 봐도 돼.
왜 너 얘한테 얘가 뭔데 연락도 안 하다가 갑자기.
아 친구야 오랜만에 연락 와가지고
그러니까 왜 근데 얘한테 이거 저거 다 말하고 너는 진짜 얘는 뭐 누구랑 얘기하면 대화 왜 이렇게 대화를 이어가? 네가 다른 사람이랑 얘기할 때 이렇게 얘 다 본다 그러면
어.
봐봐. 내가 볼게. 그냥 이거 썼으면 썼으면 내가 볼게.
야 싫어 네가 왜 봐?
왜? 왜 봐라고 하는
진짜 보여주지도 마라. 진짜 창피하다 창피해.
이거는 약간 그냥 개인 그거야 그냥 뭐, 뭐 내가 뭐 네가 볼래?
아 그지.
시연인데 오랜만에 연락 와가지고 이뻐 이뻐 내가 잘 빠졌어 네가 볼래?
진짜 이뻐? 어 진짜 이뻐? 줘봐 나 줘봐. 나 줘봐. 그래 시연이고 나발이고 그 친구가 누구냐고.
응.
웃어봐.
봐봐 네가 봐 볼래 이거? 이렇게 딱 이렇게 보면 진짜 별거 없어 그냥 이렇게 해서 <laughs> 그래 진짜 제일 친한 친구야
이 친한 친구야 이 친구가?
어 이제 얘기가 나오지
그래서 뻔했네.
너 왜 이렇게 진짜로 너는 왜 믿어?
아니, 기, 긴가민가 해가지고.
왜 긴가민가야?
다시 한번 봐봐.
어?
그냥 다시 한번 봐봐. 내가 이상한 거야?
시, 시연이라는 친구 남자야.
없어. 근데 이 이거 이 카톡 이거 뭐야? 갑자기 이 갑자기 왜 나와?
뭐.
아니 시연이라는 애가 남자라고. 내 제 불알 친구야. 내 제일 친한 친구.
여자 아니에요?
남자야 남자. 그 결혼 사진 있잖아. 그 프사 프사 봐봐.
어디?
프사를 봐봐.
아
그 남자야 그 남자애가 시연이야.
남자예요.
어.
나는 프사 안 보고 갑자기 차가 왜 나오지?
그래.
갑자기 여자가 여자가
내가 내가 잘 내가 잘 봐야 돼. 네 보여주 차 차 잘 빠졌다고 내가 잘 빠졌죠.
자 이렇게 제프 커플 속이기 성공!
아 이거 제프까지 속을 줄 몰랐다.
나는 나는
아. 야, 니, 니 왜 속는 거야, 니?
나는 차가 여행 가려고 하는데 차를 왜 보내는 거야 이 여자가 재력 과시하나
야.
왠 줄 알아? 나 연극부 출신이야. 나 연기 잘해.
내 친구야.
있었던 일 아니죠?
차가 나오길래 여, 여자 차 샀나?
돈이 많아서 잘.
어 여자 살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살래
아, 사실 우리 싸울 막 싸우려고 했는데 막 싸우고 막 내가 여자 만나 만나서 여자 때문에 막 이게 막 싸우는 거를 네가 어떻게 반응할까 이걸 찍 어 그걸 찍고
내가
뭐, 뭐, 몰카였는데,
싶었는데 어 얘까지 이상하게
어 왜 하는데 우리가
어, 뭐, 뭐, 뭐,
얘얘얘 얘 얘까지 어리둥절하는 거야.
얘가
같이 했는데 같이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갑자기 어리둥절해가지고
아, 순수하네.
아유, 찐인 줄 알았어요. 너무
그래 눈
나 너무 잘해. 백남처럼 계속 나한테 더 하라고. 더
내 내가 괜히 나
미안한데 나는
이러는 거야.
아까한테 눈치
미안해 이 핸드폰 여기가 있다. 내가 내가 보여줄게. 내가 내 카톡 다 보여줘.
보라고. 예, 보라고. 자기 보라고.
보라고.
자기 거를 보라고.
아주 없다고 보라고. 내 핸드폰 여기가 있다. <laughs> 앞에.